자, 오늘 배치 보시겠습니다. 조금 애매하죠? 비끼어서 대회전 치려니까 키스가 너무 위험해 보이고요. 삼 단 치기에는 거리는 먼데 좀 중하단에 팁 주고 면을 너무 잘 까야 될 것 같습니다. 그, 그리고 뭐 빈 쿠션도 이렇게 돌리려니까 너무 좁고요. 애매합니다. 물론 회전 잡아서 어떻게 two bank나 뭐 이렇게 시도할 수는 있겠는데 어, 좀 애매합니다. 이렇게 좀 애매하게 조금 이렇게 놓을게요. 자, 요런 상황일 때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내가 밀어치는 샷만 자신 있으면은 떨어져 있다고 겁먹지 마시고 시원하게 밀어치시면 되겠습니다. 거의 정면에서 살짝만 왼쪽 조준한다 생각하시고, 자, 간단하게 해결됐습니다. 자, 간단하게 해결됐습니다. 여러 쿠션 맞춰서 돌리는 것보다 굉장히 짧은 거리로 성공을 했습니다. 강하게 잡아준다는 생각으로 땅 하고 넣어주면은 공은 자연스럽게 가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